지금 외식업계가 정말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디지털 전환이 이제 외식업에도 적용이 돼서 로봇들이 조리하고 서빙하고 배달도 하고 그런 시대가 이제 눈앞으로 다가왔어요.
음.
요즘 인건비가 엄청 비싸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서빙 로봇을 좀 도입해보고 싶다? 관심 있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음.
또 치킨집 하시거나 피자 하시는 분들은 치킨이나 피자를 로봇이 굽는다던데 어떻게 알아봐야 되고 어디서 주문할 수 있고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도 관심 있으실 것 같은데
음. 그렇죠. 로봇이나 인공지능만 기술이 아니잖아요. 대체육 이런 것들도 푸드테크의 한 종류인데 뭐 대체육을 전면에 내세워서 뭐 매장을 해도 괜찮을까요? 뭐 이런 질문 많이 받거든요.
음,
이런 푸드테크에 대한 궁금증을 좀 해소할 수 있는 기회를 <laughs> 저희가 또 마련했습니다.
음, 푸드테크에 대한 컨퍼런스인데요. 강의를 해주시는 강사진이 정말 빵빵하다면서요.
마지막에 또 엄청난 분들이 나오시잖아요. 네, 푸드테크 취재를 진짜 오랫동안 해온 노승욱 나건웅 기자가 또
어마어마하죠. 푸드테크 스타트업들을 저희가 수십 군데를 인터뷰를 했고요. 이런 강사진들이 푸드테크 현 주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조금 유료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지금 유료 행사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는 저희 창업직설 차원에서 하는 게 아니고 저희 회사에서 하는 거라서, 네, 창업직설은 그냥 저희 둘이 개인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네요. 매경 이코노미에서 하는 거죠.
예, 저희 사비로 하는 거고요. 그냥 알아만 주세요. <laughs>
네. 일주일에 하루씩 사월 칠일 목요일 하루, 사월 십사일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컨퍼런스가 진행되고요.
네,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네.
이거는 온라인, 오프라인 동시 진행되는데요.
음.
오프라인은 저희 서울 충무로에 있는 매경 십이 층 대강당에 오셔서 들으실 수도 있고, 지방에 계시거나 좀 오기 귀찮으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저희 유튜브 창업직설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생중계를 해드립니다.
음.
오시는 분들은 좀 더 특전이 있죠.
네.
일단 대체육이 도대체 뭐냐 모르실 수 있으니까 직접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 제공을 할 거고요. 대체육 샌드위치를 또 이제 가실 때 포장해 드릴 거고, <laughs> 또 뭘 주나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식단면이라고 일반 면이 아니라 푸드테크 스타트업에서 개발한 면이거든요. 건강에도 좋고, 왜냐면 이게 일반 밀가루가 아니라 콩으로, 대두로 만든 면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강연만 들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입으로 푸드테크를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대체육을 저도 좀 먹어봤거든요.
어, 어떠셨어요?
제가 참 맛을 표현을 잘 못하는데 궁금하시면 오세요.
네. <laughs> 어, 네, 아무튼 궁금하시면 이번 컨퍼런스에 참여하시면 미래 외식 시장의 최전선에 서 계신 여러 전문가분들이 정말 총출동하셔가지고 뜻깊은 강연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laughs> 네.
이제 저희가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사실 이런다고 저희가 월급 일 원 한 푼 더 나오는 건 없습니다.
왜 항상 끝에, 끝에는 우리는 받는 게 없다.
네. 음, 댓글 남겨주시는 분 중에 몇 분은 좀 선정을 해가지고 무료로 링크를 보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뭐 이제 궁금한 점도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희가 강의 때 또 답변을 드릴 수도 있고 하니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영업이 정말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제는 기술도 알아야 되고 방역도 해야 되고 배달도 해야 되고 어쩔 수 없다. 이거를 따라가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 시대다.
네, 창업을 하실 때 어떤 좀 힌트를 얻어가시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정 댓글에 인사이트 플랫폼 홈페이지 연결해 놓을 테니까요.
네.
거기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매경 이코노미와 인사이트 플랫폼이 주관하는 푸드테크 컨퍼런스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